안녕하세요. 소설하다의 15번째 시간 인사드립니다. 여러분, 현재 6월 15일경 구독자가 드디어 20명이 되었습니다. 네, 저희가 약속한 거는 지키죠. 저번에 얘기했던 것처럼 구독자 20명 이벤트가 있을 텐데요. 이건 제가 따로 영상을 찍어서 안내해 드리도록 할 거고요. 네, 그래도 또 구독자 20명에 벌써 15번째 시간이지만 우리 초심을 지킴으로써 계속 소설에 대해서 얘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같이 얘기할 책은 이승우 소설가님의 목소리들이라는 단편 소설집입니다. 사실 저희 소설하다는 제가 의도가 그 채널 소개란에도 적었던 것처럼 살아있는 한국 소설을 다룬다가 목적이었어요. 그래서 조금은 흔히 말하는 젊은 작가? 그러니까 젊은 작가라는 기준이 <laughs> 물론 저의 자의적인 겁니다만 어디까지가 젊고 어디까지 안 젊는지 모르겠습니다만 그래도 젊은 작가를 위주로 아무래도 다뤄왔었는데요. 그런데 우리 이승우 소설가님은 또 이승우 소설가님이 들으시면은 좀 불쾌하시려나? <laughs> 하지만 젊은 축은 아닌 작가님. 그러니까 저 <laughs> 소설하다 이런 걸 떠나서 지금 뭐 한국의 문단 아니면 이제 소설을 쓰는 어떤 업계에서도 모두가 인정하리 많지 어느 정도의 중견, 자기 세계를 일군, 어떻게 보면 중견 소설가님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우리 소설을 하다가 이승우 작가님의 소설을 다루느냐라는 것은 제가 끝부분에 한번 말씀을 드려보고 싶고요. 저는 일단은 시작에 앞서서 이승우 소설가님의 장편도 그렇고 단편 소설도 그렇고 여러 가지 소설들을 많이 읽어봤어요. 근데 제가 알기로 이게 가장 최근에 나온 소설집이라고 알고 있는데 그런 여태까지 나온 일련의 소설과는 또 다른 특징들이 이 소설집에 담겨져 있다고 보았습니다. 이 소설집을 이루는 공통집의 내용은 모두 어떤 거에 부재로 시작한다고 느꼈어요. 그러니까 무언가가 존재하지 않는 것, 그것이 부재죠. 그러니까 대표적으로 그 부재는 한 어떤 인간을 통해 나타나는 것 같아요. 예를 들면은 엄마가 있고 그 엄마의 아들인 내가 있고 그리고 형이라는 삼각관계이죠. 관계의 삼각관계가 있는데 그 중에 형이 죽어서 사라졌다든지 그러니까 형이 떠난 거죠. 형이 존재하지 않게 된 거죠. 존재해 있던 게 존재하지 않게 된 것. 그런 상황에서 이 부재를 맞이한 사람들의 이야기, 그런 공통적인 정서가 이 소설집을 관통하고 있다고 저는 느꼈습니다. 근데 참 가장 어렵다고 볼 수 있는 것 같아요. 존재하지 않는 것에 대해서 우리는 어떻게 얘기해야 되지? 이 사라진 사람에 대해서 우리는 과연 어떻게 이해해야 될까? 라는 인간의 어떤 삶에 대해서 되게 숙명적인 질문 같기도 하다고 저는 느꼈어요. 있으면 물어보면 되잖아요. 아직도 내 곁에 있으면은 그때 왜 그랬니 물어봐도 되고, 혹은 하고 싶은 말을 해도 되고, 아, 나 이 말 못했는데 형한테 이제 이 말 한다 해도 되고. 근데 이 사람이 이젠 사라졌어. 그럼 뭔가를 묻고 싶어도 물을 수 없고, 이해하고 싶어도 이 사람이 이 자리에 없으니까 어떻게 이해하지? 라는 어떤 그런 막막함에 우리는 부딪히잖아요. 어떻게 보면은 누구나 이 방송을 듣고 있는 분들 누구나 부재를 경험하신 분이라면 느끼는 어떤 인간 본연의 막막함이 여기 담겨져 있는데, 독특한 건 그렇다고 해서 이게 그 사람을 이해하려는 방식으로 소설이 나아가나? 저는 조금은 아닌 것 같아요. 이 소설이 나아가는 방향은. 그러니까 지금은 사라진 그 사람을, 부재한 그 사람을 어떻게든 이해하려는 쪽으로 가는 게 아니라 반대로 나를, 남겨진 사람들을 이해하는 방식으로 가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 사람의 부재가 나라는 사람, 남겨진 사람들이 어떤 마음을 가지고 있었고 내가 어떤 생각으로 대했는지를 계속 곱씹는 방식으로 이야기가 이어진다고 저는 느꼈습니다. 그래서 이 없는 사람에 대한 섣부른 이해를 시도하기보다는 여태까지 내가 외면해왔던 혹은 마주하지 않으려 했던 나와 혹은 남겨진 사람들과의 직면하는 그런 소설들, 이 주요 내용이라고 저는 느꼈고요. 이 제목이기도 하던 목소리들이라는 표제작의 단편도 그래요. 형이 죽고 엄마와 동생의 그 남겨진 사람들의 목소리, 그 두 사람의 어떤 누군가에게 말하는 방식으로 소설이 이어지고 있거든요. 이 사람은 말이 없죠. 당연히 부재한 사람은. 남겨진 사람들만 말을 거는 거죠. 부재한 사람들을 향해서. 근데 저는 이야기 진행에 있어서, 이야기의 구조에 있어서 또 여기 소설을 읽으면서 좀 인상적인 게, 아마 읽으시면은 이런 느낌을 받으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야기의 여러 구성 단계 중에 뭐가 하나 빠졌는데라는 느낌? 우리가 되게 익숙하게 받아들이는 기승전결 혹은 스토리텔링의 구조가 있잖아요. 처음에 어떤 문제 상황이 던져진 다음에 그 문제 상황이 심화되고 결국 그것이 해결되는 데에 이르는 어떤 그런 구조를 상상을 하면은 뭐가 빠졌는데라고 느끼는 어떤 그런 감상을 받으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저는 이승우 소설가님의 그 전에 장편 소설이나 단편 소설들 같은 경우에는 되게 그런 구조적인 거에서의 잘 짜여져 있는 소설들도 많이 읽었던 기억이 있거든요. 제가 아까 말했던 이야기의 스토리텔링의 구조. 그렇기 때문에 이런 구조를 짜지 못해서 탄탄한 구조를 그러니까 만들 수 없어서 못 만든 게 아니라는 그런 어떤 확신이 드는 거죠. 그렇다면 왜일까? 왜 뭔가가 빠졌다는 느낌이 들까? 왜 어딘가 그런 이야기의 구조가 완결되어 있지 않다고 느꼈을까를 저는 이 소설을 읽으면서 많이 고민을 해봤는데, 결국 아까의 그런 다루고자 하는 내용과 좀 부합하는 게 아닐까? 그게 같이 관련된 게 아닐까? 그러니까 우리가 부재한 사람에 대해서 완전히 이해하는 게 불가능한 것처럼 이 이야기의 구조에서도 역시 어떤 문제 상황이 완전하게 해결된다든지 완전하게 봉합된다든지 혹은 완전하게 매듭짓는다든지 깔끔하게 끝이 난다든지 이런 게 불가능하다는 것이 이 구조 안에서도 나타나는 것이 아닌가. 이 여기 안에 있는 소설들을 보면은 결국 마지막엔 그래, 삶은 계속 이어진다 라는 걸로 저는 뭔가 이렇게 결론이 난 느낌을 많이 읽었어요. 전반적인 이 안에 있는 소설들의 흐르는 분위기가 마치 이 유령이 떠돌고 있는 뭔가 이렇게 싹 안개가 이렇게 희뿌연한 안개가 이 남아있는 사람들을 휘두르고 있고 막 휘젓고 다니는 그런 약간 몽롱하면서도 약간은 몽환적인 느낌? 그런 것들에서 오히려 좀 매력이 있는 작품이라고 생각을 했고요. 제가 아까 내용에 대해서도 말했고 구조에 대해서도 말했는데, 근데 내용, 구조, 그리고 문장에 있어서의 이 서로 삼위일체라고 할까요? 서로 좀 맥락을 같이 하는 게 있는 게 저는 인상적이었어요. 작가들의 어떻게 보면 개성, 의도, 작가들의 특징을 나타내는 여러 가지 어떤 항목들 중에 저는 그게 대표적으로 생각을 하거든요. 이 사람이 어떤 걸 다루고 있는가, 뭐 어떤 이야기를 하고 있는가, 그리고 구조, 어떤 식으로, 어떤 형식으로 하고 있는가, 그리고 문장. 어떻게 보면 문학이기 때문에, 소설이기 때문에 문장이 저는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라고 보는데, 이승우 작가님의 문장은 다들 많은 분들이 아마 아시다시피 그게 하나의 건축인 것 같아요. 한 문장의 한 대상을 설명하기 위함이 아니라 어떤 거대한 무언가를 설명하기 위해서 문장이 마치 건축처럼 동원되는 느낌. 건축을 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건축을 하려면은 막 얼렁뚱땅 하면 안 되죠. 굉장히 정확하고 굉장히 수치 막 이렇게 막 탁 몇 센치인지 딱 재는 거 있잖아요. 그런 느낌을 저는 이승우 작가님의 문장에서 항상 많이 받았어요. 이게 어떻게 보면 이승우 작가님의 전매특허라고 해야 되나? 그런다고 볼 수도 있는데, 그런데 그 문장을 또 이번 작품집에서 느껴지는 개성은 그렇게 해서 쌓아올린 어떤 성체, 어떤 성곽이라고 해야 될까요? 그 성곽이 유독 이번 작품에서 뭐랄까요? 마지막에 가서는 여태까지 막 공들여 쌓았던 것이 또 다른 문장으로 인해 와르르 무너뜨리는 그런 느낌? 혹은 바벨탑처럼, 그러니까 인간이 신에게 다가가기 위해 막 쌓았던 바벨탑이 결국에는 나중에 무너지잖아요. 무너지듯이 어떻게 보면 이승우 작가님은 이 문장들, 내가 문장들로 쌓았던 성체가 나중에 무너질 거라는 것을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막 쌓아 올리고, 그러다가 결국에는 그것이 무너지는 어떤 그런 결말을 맞이한다? 저도 지금 제가 <laughs> 말로 잘 확실히 표현을 제대로 못하겠는데, 그러니까 결국에는 어떤 거 하나를 가리키기 위한, 결론 하나를 가리키기 위한 문장이 아니라는 느낌을 받았던 거죠. 정확히 말하면은 그 불가능한 것을 향하는 그 과정을 가리키는 문장이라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무슨 말인지 <laughs> 모르실 수 있는데, 그래서 어쨌든 제가 왜 이승우 작가님이라는 어떻게 보면은 좀 젊은 나이대 작가님은 아니신 분의 소설을 다뤘느냐라고 물으신다면은 저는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자기의 목소리를 내려고 하고 소설가로서 끊임없이 자기가 자기만의 방식대로 어떤 쇄신이랄까요? 갱신을 한다면은 그 작가는 나이가 며칠 먹고 언제 등단하고 소설책을 얼마나 쓰고랑 상관없이 젊은 작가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이승우 작가님에 대해서 아시던 분이든 아니면 한 번도 안 읽어보신 분이든 두 양쪽 다 한번 읽어보면은 굉장히 좋을 책, 이승우 소설가님의 목소리들이라는 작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